형, 오늘은 어디 운동이에요?
오늘 형이 가슴 하는 거 보여줄게. 근데 가슴을 어 incline, 이거 incline 이거에 어 hammer hammer strength machine인데 여기서 모든 가슴 운동을 다 그냥 끝내는 거 보여줄게. 봐, 봐봐.
음,
우선 같이 미는 것보다 우선 가슴이 펌프를 시키려면 한쪽으로 어깨를 stabilization 해놓고 찍고 미는 게 더 좋아. 그래서 항상 형이 가슴 운동할 때 윗가슴을 먼저 시작하고, 그리고 항상 두 개로 미는 것보다 어깨나 그런 데가 아직 지금 어, warm-up이 안 됐으니까 한쪽으로 봐봐. 어깨를 찍고 그리고 이 각도에서 한 사십오 도 각도 이쪽을 바라보고 있어. 그래서 가슴을 안으로 좀 집어넣는다는 느낌이야. 봐봐. 다 폈을 때 여기 잡아줘. 그러면 딱 이 upper chest가 잡아준 상태에서 사람들은 많이 내려오는데 형 생각에는 이게 빠지면 안 되니까 차라리 여기서 이거를 stretch를 덜하고 그냥 펌프 위주로 하는 게 나은 것 같아. Especially first set. 처음 세트는 좀 펌프 위주. 그래서 많이 안 내려와서 계속 여기가 살아있는 느낌이 나게. 좀 위에서만 노는 느낌이지. 위에서 열 개 놀고 그리고 이제 조금만 더 내려오는 거지. 그래서 다 미는 거지. 이제 또 열 개. 한 중간 정도까지 내려온다고 생각하면 돼. 오케이. 위에서 열 개, 좀만 더 내려와서 열 개. 그 다음에 이제 펌프가 됐다고 치면 이제 everything 열 개야. 이제 full range of motion. 오케이. 이제 이제 thirty repetition 했어. 서른 개를 했어. 그리고 내가 왼쪽을 또 했다고 쳐. 그러면 왼쪽도 이제 위에서 열 개, 좀만 더 내려와서 열 개, 그리고 full range of motion 열 개. 이걸 했다고 쳐. 그러면 이제 조금만 의자를 올려. 그래서 이게 이제 하이라이트야. 같이 미는 건데 가슴을 든다는 느낌보다 앞에 잡아줘. 어깨를 안으로 누르고 있어. 그럼 밀기도 전에 벌써 윗가슴 engage가 돼 있어. 보여?
네.
여기서 이거를 누르면서 미는 거야. 근데 살짝 덜 밀어, 형은. 왜냐하면 완전 어깨 힘을 아예 빼려고. 여기서 안으로 가운데로 누르면서 누르면서 그만 딱 여기서 윗가슴이 다 힘이 들어갔어. 그럼 여기서 더 안 밀어. 그래서 빨리 안 미는 거야. 가슴을 안으로 누르면서 짜면서 밀라고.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pressing하고 fly movement를 같이 같이 느낄 수가 있지. 누르면서. 그리고 항상 일부러 이렇게 다 안 밀어. 여기서 지금 다 안 미는 이유가 지금 힘이 빠졌어. 그래서 그냥 여기서 그냥 버티는 거야. 그러니까 형이 가슴 운동할 때 가장 중요시 여기는 거는 내가 앞에 어깨를 쓰고 있냐 안 쓰고 있냐, 내가 미루는 과정에서 가슴을 짜고 있냐 안 짜고 있냐, 그걸 신경 쓰고, 항상 내려올 때도 이렇게 내려오는 게 아니고 여기서 짠 느낌을 안 빼면서 이렇게 내려와. 안 빼면서. 가슴 운동할 때 어깨가 다치기가 가장 쉬워. Especially rotator cuff가. 그렇기 때문에 가슴 운동은 절대 흥분해서 그냥 와 그냥 반동을 이용하면 안 되고, 두 번째는 항상 under control, 그리고 항상 maximum contraction이 느꼈는데 거기서 더 밀 필요는 없어. 그러면 어깨가 힘이 들어가니까 항상 가슴이 잡아주고 stop. 그리고 그 힘이 천천히 안 빼게 최대한으로 집중하면서 내려오고. 알겠지? 이렇게 해봐.